신명기 6장 13절 말씀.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며 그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좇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킬까 두려워하노라. 네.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을 했는데 그 시험할 때 마지막 시험 중에 높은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천하만국을 보이며 영광을 보이며 이거 다 내게 주겠다. 그러면 그 주는 것을 거절할 자가 누가 있겠느냐. 그래서 예수님은 그 천하만국도 좋고 영광도 좋지만은 그러나 한 가지 더 크고 중대한 문제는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명령한 명령을 생각해라. 이 마귀가 주면서 조건으로 내거는 겁니다. 조건으로 뭐라고 내걸었습니까? 내게 경배하라. 내게 경배하면 내가 이렇게 이 천하만국을 다 주겠다 그랬습니다. 경배하면 다 주겠다 그랬습니다. 자, 그럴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겼습니까? 기록되었으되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생각한 겁니다. 하나님은 이 마귀에게 경배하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기록하였는지, 경배는 어떻게 해놨는지, 경배에 대해서 말씀을 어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누가 무엇을 제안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그것이 크고 귀하고 중해도 그에 대한 조건이 내게 경배 한 번만 하면, 절 한 번만 하면 내가 다 주겠다. 조건이 그런 겁니다. 그 사람이 이렇게 큰 것 받는데 어떤 조건도 다 수용을 해서 그렇게만 하면 당장에 그것이 자기 것이 되니까 그것에 더 마음이 끌리고 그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까 경배를 안 할 자가 누가 있습니까? 그래서 마귀는 그 심리를 알기 때문에 천하만국을 줘서 거절한 사람 없고 그 영광을 주어서 거절한 사람이 없다. 천하에 이것보다 귀한 것이 없기 때문에 어떤 것을 양보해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마귀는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큰 제안을 했을 때 그러나 조건이 뭡니까? 경배에 대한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경배에 대해서 평소에 많이 생각을 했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의 차이, 경배하면 어떻게 되며 경배 안 하면 어떻게 되는가, 거기에 대한 결과도 함께 생각을 해야 이 예수님이 그 마귀의 제안에 승낙을 할 수가 있는데 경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한다면 그는 뒤에 더 큰 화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경배에 대해서 배운 말씀이 있고 들은 말씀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록되어서되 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이렇게 말씀하셨다. 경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천하만국과 영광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보다 더 큰 것은 경배 문제입니다. 어디에 경배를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경배는 어디에 해라 했습니까? 여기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오직 하나님에게만 경배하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에게만 경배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귀에게 경배를 했다. 이 마귀는 세상을 가르친대. 이 세상이 오라면 오고 세상이 가라면 가고, 이게 경배입니다. 경배가 다른 말로 절한다 그 말이고, 다른 말하면 하나님을 그 큰 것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것을 가르쳐서 경배라 그럽니다. 경배의 뜻입니다. 절하는 뜻입니다. 절한다는 말은 그걸 높이 우러러 보면서 그걸 굉장히 크게 믿고 큰 것으로 믿고 그것을 의지하고 또 그것에게 순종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 주겠다 그랬으니까, 그렇게만 하면 주겠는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직 내게만 경배라고 했기 때문에 만약에 하나님에게 명령, 하나님이 주신 그 명령대로 하지 않았을 때 오는 결과와 마귀가 해놨을 때 오는 그 결과를 함께 보고 계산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그래야 됩니다. 아무리 그 제안이 크고 좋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며 그렇게 하게 될 때 하나님이 어떤 결과로 내게 줄 것인지, 천하만국을 받았다 할지라도 영광을 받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라 했는데 그걸 하지 않을 때 오는 그 모든 결과도 함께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함께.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랬단 말이에요. 의지해라. 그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경배해라 그랬다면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엉뚱한 것, 다른 것을 경배했으니까 그 결과는 천하만국을 줘도 하나님 다 깨트려 버리고 영광을 줘도 다 깨트려 버립니다. 아무 소용이 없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경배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경배하면 하나님이 천하만국을 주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주시니까 하나님에서 받아가진 그 천하만국과 이 마귀에게 받아가진 천하만국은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 버리고 이 세상으로 나갈 때 천하만국을 쥐는 그런 경우와 하나님 순종하여 하나님 경배함으로 얻는 그 천하만국과 영광은 이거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것은 영생하는 것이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세상을 경배해서 얻은 것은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부자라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된 부자와 세상으로 인한 부자는 하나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있고 하나는 영원한 영생의 이 보호가 있고 이런 차이인데 부자라고 다 똑같은 부자가 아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부자가 됐고 롯은 하나님을 인하여 부자 된 것이 아니라 자기 뜻대로 소돔과 고모라로 가서 거기서 부자로 살았습니다.
아브라함도 가나안 땅에 머물면서 부자로 살았습니다. 똑같은 부자라도 하나는 하나님께 경배함으로 순종함으로 부자된 아브라함과 롯은 자기 뜻대로 가족 뜻대로 함으로 인하여 부자된 그 부자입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하나는 하나님이 다 깨뜨려 버리시고 아브라함의 부자는 마지막까지 끝까지 부자되게 해주었고, 자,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경배해서 얻는 부자, 하나님을 경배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을 경배해서 얻은 그 부자는 다르다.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준단 말은 부자 되게 해주겠다 그 말 아닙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왕노릇 할 수 있는 그런 권세와 모든 이 나라의 소유와 그 모든 영광도 함께 주겠다는 뜻인데, 그것은 하나님께 받아서 너는 부자 되라 했는데 이 마귀는 그럴 필요 없다. 내게 경배하면 내가 주겠다. 내가 다른 조건 없다. 하나님은 아니라 내게 경배하면 내가 부자 되게 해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요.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택한 그 시험을 항상 만납니다. 항상 그런 하나님의 시험에 두 길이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경배해서 이 천하만국과 영광을 얻는 요 길이 하나 있고, 세상을 경배함으로 인하여 천하만국과 영광을 얻는 길이 있다. 이 두 길에서 한 길을 택해야 됩니다. 롯은 이 두 번째 길을 택했고 아브라함은 첫 번째 길을 택했습니다. 그 결과는 심히 하나는 부끄러운 그런 참 구원을 얻었고 하나는 영광스러운 그런 구원을 얻게 됩니다. 자, 그래서 경배란 말은 하나님의 크심을 믿고 하나님의 크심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이것이 경배입니다. 크기 때문에 의지를 합니다. 하나님보다 큰 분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분에게 복종을 하는 겁니다. 이럴 때 하나님을 경배한다 그럽니다. 하나님을 경배한다.
절한다 그럽니다. 절이나 경배나 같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계명은 뭡니까? 우상에게 절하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에게만 절하라는 것이 이 계명입니다. 이 계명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배하지 말아라. 어디에? 우상에 경배하지 말고 어디에 경배합니까? 그럼 결국은 그 말씀은 하나님에게 경배하라. 그래서 하나님에게만 경배할지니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 외에 어떤 땅에 무엇을 만들어서 그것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경배를 해버리는, 그걸 의지하고 그걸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이 일을 하지 말아라. 그래서 경배하고 또 하나는 뭡니까? 섬기라. 우상은 섬기지 말아라. 하나님만 섬기라 그 말입니다. 섬기란 말은 사랑하라 그 말입니다. 위하라 그 말입니다. 종이 주인을 위하여 사는 것을 섬긴다 그럽니다. 주인 위하여 자기가 뭐든 무슨 일이든 주인을 위하는 일을 하는 그 사람을 섬긴다, 사랑한다 그 말. 주인을 사랑하는 그것이 종이 섬긴다, 주인을 섬긴다 그럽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일을 해야 되고 하나님께 복종하는 그 일을 해야 그것이 하나님께 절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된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로 마귀가 내게 절하라 다 주겠다 하니까 이 경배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아니라 경배는 오직 하나님만 해라. 섬기는 것도 하나님만 해라. 이 두 가지를 함께 같이 말했어요. 우리는 두 가지가 항상 하나님을 섬긴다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그분을 사랑해라 그런 뜻이고, 경배는 하나님 능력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순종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이 사람이 되는 이 사람이 될 때 하나님 다 맡깁니다. 하나님만 이렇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의지한다는 말은 소망한다는 뜻이요, 바라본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에게만 마지막으로 순종할 때 그것이 경배라. 자, 또 하나 또 있습니다. 경배하라, 경배하라, 하나님만 경배하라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경외하라.
오늘 본문에서 보면 나와 있죠. 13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며 그랬습니다. 경배하며가 아니고 경배와 경외의 차이점이 뭡니까? 경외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뜻이요. 경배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뜻이고, 하나님의 크심을 믿고 의지하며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경배고, 경외는 하나님의 크심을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순종하는 것이 경외입니다. 끝내나 같이 쓰입니다. 두려워서 한 그 능력에 하나님보다 두려운 것이 없고 하나님이 두려워서 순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두려워서, 두려우니까 하나님이 하지 마라, 죄 짓지 말아라, 우상을 숭배하지 말아라 하면 내가 질투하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내가 너를 진노해서 3, 4대까지 망하게 해주겠다. 이 말씀이 두려워서, 두려우니까 그 길로 가지 않는 겁니다. 경외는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을 항상 두려워하기 때문에 죄의 길로 가지 않습니다. 죄의 길로. 경배하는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하기 때문에 어떤 의의 길도 어떤 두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힘으로 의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경외하는 자는 어떤 죄의 길도 걷지 않고 경배하는 자는 어떤 의의 길도 걸어가는 그런 사람이 되기 때문에 둘 다 하나님의 크심을 믿는 것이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설명해 놓은 겁니다. 어떤 데는 경배하고 섬기는 자가 되라. 어떤 데는 경외하고 섬기는 자가 되라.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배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며 어떤 환난이 있어도 그 환난을 이기고 나갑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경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니까 천하 것이 와서 죄짓도록 해도, 미혹해서 죄짓도록 해도 그 죄의 길로 가지 않는 것은 두려우니까, 하나님이 더 두려우니까, 하나님보다 두려운 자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경외하는 자는 항상 깨끗한 생활을 하게 되고 경외하지 못하는 사람은 항상 더러운 생활로 나아갑니다. 왜? 하나님이 두려움이 없으니까 마구잡이로 그냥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금한 것이라도 어떤 죄라도 그냥 마구잡이로 지어버립니다. 지을 때도 조금 더 거리낌이나 두려움이나 이런 것이 없이 죄를 짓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나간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이 죄를 지을래도 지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자, 하나님 때문에 죄를 안 짓는 그 사람의 신앙이 참 진실된 사랑이에요. 진실된 신앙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순종해 나간 사람은 진실한 믿음이 아니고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나를 먼저 사랑한 이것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섬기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우상을 경배하지 말고 경외하지 말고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 경배하고 경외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자가 되라. 그러면 천대까지 내가 복을 주겠다. 이 마귀가 주는 것은 천대가 아니라 뭐 한 2대까지 복을 줄 수는 있겠죠. 2대, 3대까지는. 자기가 사는 동안에 이런 천하만국도 거머쥘 수 있고 또 그 영광도 거머쥘 수 있지만은 그 뒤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는 겁니다. 영원한 고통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 똑같은 천하만국과 영광이라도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3, 4대까지 준다는 그런 세상에 이런 것이 있고 천대까지 준다는 이런 세상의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대까지 주는 그 복을 주겠다고. 이 마귀는 기껏 해봐야 3, 4대까지 이 땅에 사는 동안 3, 4대까지 나간 자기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세대입니다. 자기 아들 때 볼 수 있고 손자까지 볼 수 있고 정손자도 볼 수 있지만은 그래서 3, 4대라 3대 혹은 4대라 그랬다면 그 정손자까지 자기가 볼 수 있는 세대까지는 볼 수 있어도 그것이 끝날 때는 심판이 있는 것이, 그래서 3, 4대까지 망하게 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는 경배하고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면 그 사람은 미혹을 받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의 강팍한 마음을, 두려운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가 됩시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복종하는 경배하는 마음을 가지되 이렇게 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을 가집시다. 또 하나님을 사랑을 믿고 그 섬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지 못하는 우리 마음을 하나님만 사랑하는 섬기는 자가 되도록 합시다. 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